아니, 나 진짜 한국사 1번 헷갈렸다.
한국사 부릅니다. 2, 4, 5, 1, 2.
오! 오! 미친 거 아니야? 아씨.
야, 우리 똑같아. 너 이게 몇 번이라고 했냐?
나 이거, 나 4번.
느낌, 느낌, 느낌.
다음 페이지.
오케이.
3, 5, 4, 2,
오! 오!
오!
3.
오!
다음 페이지.
오!
1, 4, 3, 4, 1.
오! 미친. 오!
오!
야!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마지막. 5, 4, 5, 3.
맞아! 마지막 3번.
3번.
야, 멋지다!
왜?
멋지다!
근데 나도 똑같을 것 같아.
야, 한국 3등급 컷 몇이야?
동명사.
2등급은 2등급?
2등급이 35일걸?
아, 야, 대박.
어, 나 4등급이잖아!
2등급!
27점.
근데 대학교에 붙을 수 있는 등급이야.
됐어.
4, 5, 4, 1, 2, 3.
오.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잠깐 멈춰!
잠깐만! 아, 일단 오케이.
3,
야, 하나는 1등급이잖아.
1, 1.
아, 잠깐만! 아, 나 안 할래. 오케이, 오케이, 계속해.
8번부터지?
어.
1, 2, 4, 5, 2, 3,
야, 잠깐, 나 존나 많이 틀리는, 잠깐.
1, 4, 5, 4, 4, 3, 2.
오!
잠깐만.
국어, 국어?
왜? 나의 미래다.
쌤이 35점만 넘어라 했어, 한 달에!
오! 야, 그 다음, 야, 지구화학 보고?
야, 지구, 지구, 지구.
야, 지구, 지구, 지구. 얘 말하는 거야, 지구는.
자, 할 말이 있습니다.
오케이, 지구. 할 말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여기다 해주시면 돼요.
지구 1단원부터 6단원, 5, 6단원을 진도를 못 뺐어요.
네. 못 뺐어.
어, 뺐어.
근데 거기서 8문제가 나왔어.
반이 나왔네.
오케이, let's go.
오케이, let's go.
자, 지구 보고.
3, 5,
야, 나 왜 이렇게
3, 1,
야, 별표친 거 맞았어.
5.
오,
이거 두 개 안 한 거라고. 아, 미쳤다, 진짜 미쳤다.
야, 미쳤다. 3, 1,
야, 나 미쳤네.
1, 2, 4,
야, 이거 5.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괜찮아, 괜찮아.
14. 몇 번이야?
야, 여기서 좀 한 거야?
14번.
아, 이게 한 문제구나.
1. 4.
오케이, 오케이.
아니, 발표 친구.
오케이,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5.
오케이, 오케이.
4.
오케이, 오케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야, 미안해. 푼 것보다 안 푼 게 더 많이 맞은 것 같아. 미안해.
근데 너 아직 입문 단계잖아.
어, 맞아, 맞아.
근데 이번에 지구 어렵게 나갔대, 엄청.
오, 나 심장을 느꼈지? 나 심장을 안 쉬워. 야, 풀기 10분 남았는데?
아, 파악할게요. 2, 5, 3, 1, 4,
오. 오.
한 잔에!
5, 1, 4, 3, 2, 2,
아, 뭐가 망했어, 진짜. 아이.
어?
2, 1, 5, 4, 1, 3, 오케이.
아이씨. 오. 근데 여기가 망했어. 못 풀었어.
1, 5,
오, 찍어내 봤어.
오!
4.
우와!
오! 오, 나 이거 찍었는데 맞췄어!
3.
뭐가 망했어, 진짜.
조졌는데?
진짜.
미안해, 2번이야.
아니, 근데 미안, 한 적이 없어. 자, 영어 감을 되찾기 위해서 어제 하루 종일 영어 100페이지를 풀었습니다.
4, 5, 5, 4, 2, 4, 3.
잠깐만, 잠깐만. 아니, 생각하게 방해를.
8번부터 부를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4, 4, 4, 1, 5.
오. 오!
오! 한 장이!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13번부터지?
오케이, 오케이.
1, 1, 5, 2, 4,
오케이, 한 장이!
오케이,
4.
한 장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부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 2, 5, 1, 5, 1, 2.
오!
한 장이, 한 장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도표.
3, 3, 3, 5, 3, 5, 2, 1,
깜짝이야.
오, 떨린다, 떨린다, 떨린다.
야, 지혜가 망한 것 같아.
2, 1, 3, 4, 3, 3, 3, 1,
오. 아, 이거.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제발!
2, 4, 2, 3, 4.
오!
오케이, 1등급 한 잔에!
오케이, 오케이!
야무지다.
너 되게 헬스장 가서 남자들 할 것 같은 말만 골라서.
아, 이 정도면은요. 3, 4개월 동안 안 한 거 치고는 뭐.
오, 야! 오!
4개월, 와.
지려, 지려!
앞으로 시험 안 하면 되겠다.
그니까.
앞으로 안
시험 전에 하루
그니까.
그래, 수능 전날 200페이지 하면은
잡아가지고. 아니, 네
그니까, 그니까.
하겠는데?
달에 한 번씩만 하면 되는 거지.
주기적으로.
그니까, 그니까. 22번은 19 적었고.
아, 기억나는 거 이제 저.
일단 적어야 돼.
19라고 적었고.
완전 생선쌤처럼 좋아요, 뭔가.
저 풀었어? 와, 30분에 풀었어.
오, 잠깐만.
멋지다.
이거.
내 생각이
개멋있다.
아, 이거 뭐였더라?
마음에 안 들어.
13 아니야?
이거 뭐였더라? 아, 나 뭐라고 찍었지? 잠깐만.
아, 지금.
아, 이것도 19로 찍었어. 됐어.
이거 2번인데
2번으로 찍었겠지.
어, 그런 거 같지.
2번으로 찍었어?
오!
그럼 됐어.
됐어, 그럼.
근데 마킹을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막 알아, 어떡해!
안 했다고 아예?
정신 차려요.
그럴 리가
아니야,
아니야, 아, 그랬겠지?
없어.
오케이.
했겠지?
오케이, let's go!
맞아. Let's go! Let's go! 2, 4, 3, 2, 5, 1, 5.
아, 잠깐만.
야. 97점.
아, 잠깐만.
울고 있어.
괜찮아. 3점이구나. 아니야.
왜 이게, 왜 이게?
지민아, 98점.
2, 2는 4, 1, 2, 2는 4, 2. 맞잖아.
어, 잘 풀었는데? 2 대입한 거 맞아?
응.
이게 제곱이 아니고 대세.
16이잖아. 이게 4, 4, 4제곱이잖아.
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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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잔에, 오케이.
이건 보완해 나가면 돼.
한 잔에 한 잔에 8. 아니, 8번.
와!
예! 3, 3, 5,
아!
2. 자, 서술형 6, 3, 12, 32, 71, 381.
어?
지금 조금 부족했어.
난 243 나왔는데.
야, 304, 327 아니야?
말이 돼?
말이 돼?
말이 그렇게 안 나와!
아니야, 말이 안 된다.
나 262 나왔어. <laughs>
내가 너무 조금 했구나. 야, 조졌는데 이러면?
아, 좆됐노.
잠깐만. 야!
아니야, 근데 수학 이거 다 틀렸어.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거야, 너?
뭘 버리고
사문을 할까?
22점 몇 번, 뭐야?
19점이야.
22번.
아, 근데 중간에 떨어지면 어떡하지?
15!
근데 안 묻을 것 같아.
154!
찍을 수가 없었다.
오케이, 오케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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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오케이!
화하게 맞았어. 버릴 걸 그런 거야?
누적할게요.
어.
1, 3,
나 화해야 되나?
4, 5, 2, 4,
어. 오.
13.
한 문제 한 문제 너무 진심이다.
야, 이거 근데 이거 틀려도 1등 나와.
근데 미안해, 나 이거 진짜 진짜 나 확신을 가지고 풀었거든. 답이 루트가 나와.
그래서 이거.
자,
61.
이 중에 답이
없어, 너무 귀여워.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25!
정답. 아, 몇 개 틀린
아, 오케이, 오케이. Oh, shit.
거 아니겠지?
몸매부터.
너 왜 여기 야, 왜 별표가 왜?
미안해, 진짜 한마디 할게.
왜 있어, 근데?
미안, 한마디 할게. 이거 푸는데 10분 걸렸다. 아니, 구라가 아니라 10분. 아니, 나 진짜 진짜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근데 이게 한 번 빠지면 10분 훅 지나가.
10분 걸렸어.
근데 지민아, 나 이거 틀려서 괜찮아.
<laughs> 밀어가는 거.
너만 고민하면
Let's go!
Let's go!
자, 2, 4, 4, 3, 5,
어? 아!
1, 4, 3, 5, 3, 3.
나 엄매 틀려.
자, 국어 마지막.
아직까지 1등급이야. 아니야.
오케이, 아직까지 1등이야.
아, 그러니까 1등급이야.
빨개진 것 봐.
1등급이야. 자, 1번부터 갈게요.
행복하면 됐지.
2, 4,
괜찮아, 나도 틀렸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반응이 너무 웃겨, 근데.
4. 여기부터 10번부터 하면 돼.
야, 얘 참패도 잘할 것 같아.
5.
몇 번 읽었어?
지민아!
몇 번 읽었어?
문학 잡아줘야 돼, 문학.
패스했구나, 비문학. 패스했어. 문학.
지민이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11번부터 4, 5, 3.
아, 여기부터가 나 안 풀었어.
너네 교차로.
2, 3, 4, 5, 2, 5!
아, 14번에 2, 1, 1,
4?
5,
아!
Oh, shit!
4, 2, 5,
나 문학 제발.
야, 그래도 푼 건 다 맞았네.
1, 1,
제발.
와.
3, 4, 5, 1, 4, 1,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죽어야겠다.
1.
응?
오케이, 4,
우리 똑같아.
근데 너네가 틀리면 킬러 문제 아니야?
1, 1, 5,
얘네 둘 다 틀리네.
34, 2.
영어
그러면
아, 뭘 쳐봐! 꺼져!
아, 내 친구한테 왜 그래?
맞아.
아니, 깨물어가 7 형태소가 두 개야?
어?
깨다 물다.
깨서 물다.
깨서 물다야?
깨다 물다 해서 깨물다.
깨가 접선 줄 알았어.
그럴 수 있지. 왜 덮어? 다 했어?
점수 썼어?
하는 거 아니야.
안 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해봐야지 뭐.
아니, 잠깐만. 오!
컷 예상하고 있었는데 국어 1등급부터 80까지 내려갔었어.
70호, 70호.
오후 때 보여준다. 오후 때 전교 1등한다. 전략을 체인지한다. 수시로 간다.
전략이. 내가 봤을 때 이 오모 끝나면 나 논술로 간다.